네, 안녕하세요. 강동구민 여러분, 강동구의회 의장 조동탁입니다. 예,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해 갑진년 설날을 맞아 인사 올립니다. 아마 지금쯤이면 고향에서 가족 친지들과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거나 오랜만에 휴식을 취하고 계실 텐데요. 맛있는 음식, 즐거운 이야기로 행복이 가득한 설 연휴, 설 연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예, 며칠 전 입춘이 지났습니다. 유독 추웠던 겨울을 보내고 따스한 봄날을 기다리는 지금 이 순간, 설렘과 희망으로 가득한 이천이십사 년 설날에 구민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기쁘고 감사합니다. 예, 이천이십사 년 푸른 용의 해 힘찬 기운으로 올해도 값진 한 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예, 저를 비롯한 열여덟 명의 강동구의 의원 모두가 마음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